안녕하세요. 결혼 9년차 36세 아줌마입니다. 친구한테 터나봤자 내 욕인 것 같아 차라리 여러분께 늘어놓으려고 합니다. 결혼하고 6년 동안 시부모님과 함께 살았습니다. 저는 고등학교 때부터 신랑이랑 연애를 하고 제가 20살 이후에는 성당에서 시어머님과 같이 성가대 활동을 하고 이래저래 시댁과는 인연이 오래됐네요. 결혼도 정말 눈곱만큼의 삐거덕거림 없이 순조롭게 진행했습니다. 시댁은 그럭저럭 사는 편이에요. 저희 친정도 비슷하고요. 양가 아버님 두 분 모두 교직 생활을 하신 후 현재는 퇴임하셔서 두 분 모두 연금으로 생활하고 계십니다. 결혼 당시 처음엔 시댁에서 따로 살 것을 권유해서 따로 살았는데 제가 첫째 임신 당시 유산기도 계속 있어 병원을 반복적으로 갔어야만 했고 아이를 낳고 나서는 복직을 하고 일하느라 육아에 있어서만큼은 어머니의 힘을 많이 빌렸습니다. 그러다가 저보다 6살 아래 시동생이 있는데 시동생이 3년 전 자기보다 5살 어린 여자친구를 임신시켜 결혼이 급진적으로 되어버렸습니다. 시동생은 그야말로 그냥 백수, 동서도 임신 후 대학 휴학하고 지금까지 취업 의지 없고 백조로 지내고 있습니다. 하여튼 그렇게 돼서 결혼할 때 원래 받았던 집을 그동안 전세 놓고 있었는데 저희가 그 집으로 다시 들어가고 동서네가 시댁으로 들어오게 되었네요. 천성이 게으르고 말도 없고 어머님께서 뭐라 묻기라도 하면 몇 번을 반복해서 물어봐야 네 대답 한마디 하고 아침에 애가 깨서 울던 말던 10시 11시까지 잠자고 밤엔 애 재우고 게임하고 뭐 그랬나 봅니다. 먹고 살 길이 막막하니 어머니께서도 호프집을 하나 차려줬는데 그것도 완전 건성으로 하나 보더라고요. 가게 자리가 펑 넓은 데에도 한 달 순수익이 150, 200 왔다 갔다 한다고 합니다. 이번엔 동서가 둘째를 또 갖게 되었네요. 한 달 전쯤 시아버님 생신이 있어 시댁에서 다들 모였습니다. 언제나 그렇듯 동서는 구경하고 서있고 제가 바리바리 장봐와서 어른 여섯에 애들 넷 음식을 혼자 합니다. 뒤에서 저한테 계속 수다 떨던 동서가 이렇게 말하더군요. 형님, 저희 내년에 본가하려고요. 그래서 제가 돈 많이 모았나 보네. 축하해. 그랬더니 돈은 모아둔 게 없답니다. 그래서 걱정이랍니다. 이건 대체 뭔지. 그러더니 한다는 말이 더 가관이에요. 형님, 그래서 하는 말인데요. 형님이 다시 여기로 들어오고 저희가 형님 집에 전세로 들어가면 어때요? 하더라고요. 제가 놀라서 쳐다봤죠. 우리 집에 전세로 들어올 돈은 있어? 하고 물었더니 없답니다. 그건 어머님하고 얘기하면 되지 않을까요, 형님?
합니다. 형님네는 결혼할 때 집을 해줬고 자기들은 안 해줬으니 그렇게 전세를 해주시면 될 거랍니다. 3억 들여 장사하게 해준 건 생각도 안 하나 봐요. 더 이상 대꾸도 하기 싫어 아무 말 안 했습니다. 요 며칠 어머님하고 동서하고 계속 싸웠나 보더라고요. 10원 한 장 모아둔 돈 없이 계속 분가시켜달라고 쪼르는 시동생. 어머님이 기가 막히니 몇 마디 했더니 시어머님 시집살이에 우울증 걸려 죽고 싶다고 하질 않나. 급기야 아버님이 화가 나서 그냥 확 내쫓으라고 하기에 이르렀고 시부모님께서 가지고 계신 건물을 내놓으려고 봤더니 너무 많이 떨어져서 도저히 지금은 내놓을 수 없는 상태고요. 그래서 제가 신랑한테 저희가 들어가자고 했어요. 저야 뭐 6년 같이 살았고 사는 동안 별 문제 없이 잘 살았고 시부모님과의 관계만 좋다면 사실 생활비 아끼고 돈 모으는 데에는 합가를 하는 것이 제일 정답이기도 하고요. 우리 집은 25평 아파트. 애들 크고 짐도 늘으니 너무 답답하기도 했는데 시댁은 59평 아파트거든요. 넓은 집에서 살고 싶다는 생각도 했고요. 여하튼 그렇게 결정을 하고 시부모님께 말씀드리니 좋다고 하시더라고요. 아마도 시동생네랑 사시면서 적잖이 마음고생을 하셨나 봅니다. 결국 동서 말대로 저희 집 전세를 동서네한테 주기로 하고 아버님께서 11월 목돈이 생기니 그때 동서네가 나가고 우리가 들어가기로 했어요. 그런데 오늘 아침 동서한테 전화가 왔네요. 동서는 TV 딸랑 하나 들고 시집을 왔어요. 저한테 한다는 말이 형님 뭐뭐 두고 가실 거예요? 하더군요. 두고 갈 거 없고 다 들고 갈 거고 냉장고는 우리 올케 줄 거고 세탁기는 안 그래도 말썽 많아서 버리고 갈 거라 했더니 그릇이랑 냉장고랑 식기세척기, 전자레인지, 오븐, 침대 등등 다 자기를 주고 가면 안 되냐고 합니다. 어차피 시댁 들어가면 다 있지 않냐고. 무슨 소리 하냐고 했더니 자기네 살림을 살 돈이 없답니다. 기가 막혀서 한마디 했네요. 대체 무슨 계획으로 분가를 하겠다고 한 거야? 정말 뭐 하나 살 돈도 없으면서 그냥 분가하겠다고 한 거야? 지금 우리 집에 있는 물건들 내가 결혼 9년 차라 오래된 것들이긴 해도 지금 가지고 있는 것들 대부분 내가 혼수로 장만해온 것들이지. 이걸 왜 동서 줘? 그렇게 돈이 없으면 너희 친정이라도 부탁이라도 하던가. 내가 어디까지 양보해야 해? 그러더니 동서가 하는 말, 어차피 결혼할 때 기본적인 거 저희 어머님이 해주신 거 아니에요? 저희 엄마한테는 미안해서 말 못하죠. 일찍 결혼해서 아직도 마음 많이 아파하시는데 형님이 그거 좀 주고 가세요. 어머님 집에 다 있는 물건들이잖아요.
아침부터 전화해서 저의 혼을 쏙 빼놓더라고요. 그래도 딱 잘라 한마디로 안 된다고 말했어요. 너희들 힘으로 살라고. 앞으로는 시어머니나 저의 도움 없이 혼자 살라고 했죠. 한 30분 있다가 시어머니께 전화가 오더라고요. 무슨 일이냐? 너랑 통화하는 것 같던데 애가 펑펑 운다고. 그래서 있는 그대로 다 말씀드리고 저도 더 이상은 양보하지 않고 못 도와준다고 딱 잘라 말씀드렸어요. 그랬더니 어머님도 오냐, 10원 한 장 해주지 마라. 저 녀석들은 정신 좀 차려야 된다 하시더라고요. 그동안 시댁에 얹혀 살면서 생활비 단돈 10만 원 안 내고 어머님이 해주신 가게에서 그 150에서 200 되는 돈으로 모두 자기들 옷이나 사고 자기들 맛있는 음식만 먹으러 다녔다네요. 저라면 아기용품 사고 시부모님과 같이 외식이나 몇 번 했을 텐데 3년을 살면서 100만 원도 못 모았다는 게 심지어는 돈 없다고 어머니께 용돈을 탔은 적도 많다고 하더라고요. 한편으로는 곧 분가하는 동서네가 걱정이 되긴 하지만 다음 달에 분가해서 직접 자기들이 고생하면서 배우는 게 있었으면 하네요. 긴 이야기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